1월 18일 월요일 매매복귀 영상입니다. 금일 증시는 코스피와 코스닥의 하방 압력, 시장의 반영이 매도 압박으로 나타나면서 분위기는 지루함을 안겨줬습니다. 금일 매매를 지키는 중점으로 하고 안전하게 대응하고 진입 종목을 신중하게 고른 결과 수익권을 양호하게 나타내면서 마쳤던 하루였습니다. 금일 매매했던 종목 보시겠습니다. 전 거래일 상한가 종목으로 오리엔트바이오, 오리엔트정공 중에서 오리엔트정공을 1300원대 진입하고 부분 익절 2회 후에 금일 장중에 초반에 올라와줬을 때 익절했습니다. 13%에서 17% 수익권 만드신 분들이 있었고 전량 익절했습니다. 그 다음 지니틱스입니다. 지니틱스도 개별 호재로 상한가를 맞이한 종목이고 수익권 장 초반에 적절하게 익절하면서 마쳤습니다. 그 다음 알체라 종목입니다. 멤버십 패밀리 종목으로 전 거래일에도 수익을 챙기고 금일 39,200원 이하로 진입을 하면서 장중에 올라와줬을 때 익절했습니다. 이때 당시 진입하고 위에서 익절하고 수익권 4% 정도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 수산중공업입니다. 금일 장중에 반영이 강하게 나타나서 진입구간 만들고 2.5% 수익권 만들면서 익절했습니다. 그 다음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멤버십 패밀리룸 종목이고 전일 급락이 나오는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을 고려하고 시나리오를 잡아서 금일 3, 4% 수익권대 익절했습니다. 그 다음 라온시큐어입니다. 이 종목도 멤버십 패밀리룸 종목이고 금일 장중에서 구글과 함께 개별 호재 나타나고 수익권 1, 2% 만들면서 익절했습니다. 장중에 눌림목이 좀 나타나고 진입 구간을 총 1회 매집 후에 익절 구간 만들면서 익절했습니다. 진입하고 100원 이하 진입하고 650원 익절하면서 마감했습니다. 그 다음 필룩스입니다. 필룩스 방송에서 1% 정도 수익권 만들면서 마감했던 종목이고 수익권 1% 익절하고 그 다음 SM라이프입니다. SM라이프 디자인은 OTT 관련주로 디즈니와 개별 호재를 적용시켜서 금일 장중에서 4% 수익권 만들면서 익절했습니다. 진입구조가 눌림목 이후에 상승 4% 수익권 만족하고 익절했습니다. 그 다음 다시 필룩스 재진입했습니다. MFR 분들의 5,780원 이하 진입 후에 부분 익절 후 위에서 익절했습니다. 약 3, 4% 수익권 만들고 익절했습니다. 그 다음 전체적으로 카톡방 MFR 진입을 도와드렸습니다. 상한가 이후에 눌림목이 나타나서 100원 근처 6,000원 근처 총 1회 추가 매수 후에 자율적으로 익절하시고 MFR 분들은 반절 익절 후에 나머지 보유하겠다 말씀드리고 상한가 시그널이 상이 풀려도 양호하기 때문에 상 풀려도 보유하겠다 말씀드렸고 현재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금일 진행 종목 중 수익권 상당히 시장 대비 만족하면서 일정 마쳤습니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 멤버십 방송으로 전환이 되면서 커뮤니티 내용 참고하시길 바라고 오늘 하루도 수익 축하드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